그리고 바울도 그러잖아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육신으로는, 육신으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육신으로는. 그런 좌절을 통해서 우리는 십자가를 자랑하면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같이 예수 생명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 모든 싸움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우리는 오직 십자가를 자랑하고 십자가의 진리의 도로 행하며 말탄 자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시하시는 대로 우리는 용서와 의를 베풀고 이웃의 멱살이 아니라 혹시 원수라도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하면서 용서와 의를 드러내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원수를 친히 갚으시도록, 우리가 갚는 것이 아니고 우리 예수님이 갚으시도록. 그리고 그 전쟁은 우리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주관하시고 앞장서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마귀가 벌벌벌벌벌 뜨겠죠. 왜냐? 마귀는 우리는 안 무서워해요. 우리를 안 무서워한다고요. 그리고 우리가 오히려 팔 걷어붙이고 우리가 뭐 대장인 것처럼 뭐 본인이 무슨 사령관인 것처럼 본인이 뭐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마귀가 더 좋아라 하겠죠. 왜냐하면 그가 사령관이 아니고 그가 왕이 아닌 것을 마귀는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도 안 무서운 거죠. 그러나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면서 정말 진리를 따라서 십자가를 자랑하고 그 생명 가운데서 은혜가 왕노릇하도록 할 때에 그는 정말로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자요, 말탄, 백마를 탄, 예수님이 백마 탄 자와 같은, 예수님이 이제 만왕의 왕, 만주의 주와 같은 그 전쟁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마귀는 그때는 두려워하겠죠. 벌벌벌벌 떨겠죠. 우리 예수님 보십시오. 귀신 들린 자에게 무슨 말도 안 했는데 귀신 들린 자들이 예수님 보기만 하면 두려워하고 소리 지르고 살려달라고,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는데 우리 좀 살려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벌벌벌벌벌 떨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가 왕